초코야 더워? 그 더, 덥구나 너. 야, 너 왜 안 가? 너 힘들구나.
야, 너 자꾸.
초코야 더워? 그 더, 덥구나 너. 초코야 덥지 너. 솔직히 말해봐, 덥지? 헥헥거리잖아 너 지금. 응? 여러분 이제 진짜 여름이에요. 너무 더워요. 와, 진짜 더워요. 와. 덥지 너. 응, 덥지?
떨어뜨리는 엄마.
왜?
너는
근데 닭갈비, 닭갈비 먹어야 되는데.
닭만 볶아 먹. 그거만 볶아 먹으면 되지 뭐.
나는 닭갈비.
쳤거든, 살쪘어.
안아줘, 엄마, 안아줘.
일로 가자. 가자.
살려줘.
가자. 체력을 더. 일로. 더 찌네.
<laughs> 야, 너 힘들지, 솔직히.
기다려봐, 엄마.
야, 너 왜 안 가? 너 힘들구나.
야, 너 자꾸. 얘 갑자기 술 먹는 거야?
<laughs> 야, 너 풀 먹으면 어떡해? 야!
왜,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
야, 초코 먹지 마, 안 돼.
강아지 속 안 좋으면.
야, 먹지 마. 야, 네가 무슨 양도 아니고. 야! 야, 그만 먹어, 야.
야!